자, 안녕하세요. 25년 6월 고3 15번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수 K와 F'0이 6인 3차 함수 fx에 대하여, 자, f의 최고차항 계수 알려줬나요? 안 알려줬죠. 그러면 보통 이제 그림 그릴 때 쌤은 일단 음수라고 가정하긴 해. 안 알려주면. 그럴 때가 많아. 일단 이렇게 그림 그려볼게요. 자, 인데 g라고 하는 녀석은 보니까 뭐야? 1보다 오른쪽, 마일보다 왼쪽, 그죠? 1보다 오른쪽 또는 마일보다 왼쪽에서는 이 fx를 위로 k만큼 평이동하래. 물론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몰라요. 아무튼 1이랑 마일을 좀 대충 잡아야 돼요. 1 어디 있을까? 여기? 마일 여기? 여기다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요 녀석을 어떻게 하라고? 위로 k만큼 평이동하래. 그럼 위로 올려. 뭐 이렇게 됐어요. 밑에다 그릴게요. 자, 그 다음에 뭐야? 절대값 x가 1보다 작으니까 x가 1과 마일 사이인데 등호가 있어요. 여기에는 마이너스 fx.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하래? 뒤집어서 놓으래. 뒤집어. 뒤집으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렇게 돼 있는 함수고 등호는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색칠하고 여기는 구멍 좀 뚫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k와 f 2분의 1을 구해봐라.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자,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요거의 극한값이 존재한대요. 얘 극한값이 뭔데? 이거 플러스 없애면 뭐니? 미분계수야. 근데 여기 플러스 있으니까 우미분계수거든요. 우미분계수의 극한값이 있대요. 우미분계수가 존재하는데 봐봐요. 우미분계수가 존재하려면 어때야 되는지 보자고. 분모 어디로 가? 분모 0으로 가지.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가 누구야? GA가? 함수값이야. 얘는 뭐니? 얘는 극한값이거든? 근데 지금 x가 a 플러스로 가니까 우극한값이죠? 그러면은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가 0으로 간다는 얘기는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다는 얘기야. 그럼 지금 그림 봐봐. 우극한과 함수값이 모두 같아? 아니야. 뭐 어디가 아니야. 여기 아니야. 1일 때 달라. 맞아요? 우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 k가 적당한 값이 돼가지고 연결이 돼야 돼요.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는 뭐 연결 안 돼도 되죠. 자, 우극한값과 함수값이 그러면 지금 항상 같게 되죠. 그럼 얘를 일단 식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까? 자, 여기다 1 대입한 값이 f1 더하기 k가 여기다 1 대입한 값과 같다. 즉 정리를 하면 F1은 마이너스 2분의 K다. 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괜춘? 뭐 우리 K 구하는 거니까 F를 잘 구해서 1 대입하면 K가 나온다 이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아직 덜 해석했어요. 이 우미분계수가 어때요? 항상 0 이하래. 그러니까 항상 감소한대. 잠깐만. 그럼 얘는 감소하는 거 맞아. 근데 이거 어때? 증가하죠? 이러면 돼, 안 돼? 안 된대. 그러니까 그림을 다시 그리래. 오케이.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일단 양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안 되겠지. 왜 안 돼? 1이 어디 있든 간에 1보다 오른쪽에선 어쨌든 증가하는 구간이 생기잖아. 그러면 우미분계수가 어떻게 항상 0 이하야? 그럼 불가능하죠. 그지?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가 역시나 음수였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일과 1의 위치를 잘 잡아야 되는데, 이거 위에다 그릴게요. 이렇게. 자, 마일과 1을 좀 잘 잡아야 되는데 1이 여기 있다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 이거 증가하다 감소하잖아. 이때 우미분계수 양수잖아요. 1이 여기 있다고 하면 지금 얘보다 오른쪽은 괜찮은데 어쨌든 여기 왼쪽에 있는 얘를 어떻게 뒤집는 순간 이렇게 되거든? 그죠? 1이 여기 있으면 이 왼쪽에 있는 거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돼. 그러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구간이 생긴다고. 그러면 1의 위치 명백하죠, 이제. 그죠? 한번 생각해봐. 1의 위치 어딜까? 당연히 여기 있겠죠. 마일의 위치는 여기 있으면 돼요? 얘 뒤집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잖아. 증가하는 구간 생긴다고. 안 돼. 그렇다고 여기 있어도 안 되죠? 여기서 증가하니까 마일의 위치는 여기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F라고 하는 녀석을 좀 작성을 해보자. F'이라고 하는 녀석, 최고차항 계수는 음수인데요. 지금 x 더하기 1과 x 빼기 1을 인수로 갖죠. 전개 한번 할까요? Ax제곱 빼기 a고요. 자, 근데 또 뭐 알려줬냐면 f'0이 6이래요. 아, f'0이 6이다? 여기다 0 대입해봐. 6 나오려면 a가 얼마야? 마이너스 6이네요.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6 이렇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적분하시면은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2x 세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적분상수 이렇게 되겠죠? 자, 오케이. 여기까지 괜춘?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조건 해석을 해야 되니까 그림 일단 그릴까요? 자, 마일과 1 이렇게 바깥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얘를 평에 이동하는 거야. 이렇게 평에 이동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일과 1 사이에 있는 애 x축에 대해 뒤집어. 이렇게 뒤집는데 여기서 만나야 돼요. 그럼 얘 뒤집으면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겼겠지? 그 다음에 등호는 초록에 달려있다.
자, 이렇게 돼요. 이게 바로 지금 gx라는 함수인데 나조건 해석해 볼게요. X에 대한 방정식 y는 gx와 y는 t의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가 2개. 그러니까 이렇게 교점이 2개이고 싶어요. 그런 t의 최대가 얼마? 13. 그러니까 얘가 올라갈 거야? 어디까지 올라가? 여기까지. 얘가 13이래. 오케이? 그러면 요 함수값이 13이래요. 얘는 어디서 온 거야? 얘 뒤집어서 온 거죠. 그러니까 요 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13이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f-1이 얼마? 마이너스 13이다. 그러면 c 구했네요. 그러면 k 구했고 그 다음에 f2분의 1도 구했어요. 그럼 계산하면 끝나는 문제지. 자, 계산 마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1이 13이니까 여기다 x에다 마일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13은 x에다 마일 대입하는 거야. 2 빼기 6 더하기 c. 그러니까 c가 얼마? 마이너스 9. 그래서 fx는 마이너스 2x 세제곱 더하기 6x 빼기 9 이렇게 되고요. 여기까지 괜춘? 자, k 구해야 되니까 f1 대입합시다. f1은 마이너스 2 더하기 6 빼기 9고요. 얘는 마이너스 5인데 얘가 마이너스 2분의 k. 그러니까 k가 얼마? 10이라는 걸 일단 알겠고. 그 다음에 또 얼마 구하라 그랬죠? f2분의 1. 오케이, 좋아. 여기다 2분의 1 대입해. f의 2분의 1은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3 빼기 9. 맞나요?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25가 돼요. 따라서 이 둘의 합 구하니까 정답이 4분의 15 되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끝.